딱 만다이아만 돌리고 6만 다이아 카갑 살 정도 남겨놓고 만다이아 돌리겠습니다. 칼렉을 위해서 엘모 가끔씩 갖다 놓고요. 배려하죠. 딱 만다이아치만 만다이아 몇 번이야? 5번? 갑니다. 오늘 운을 영인을 잘 뽑았으니까 그냥 나올 거라 생각하고 좋아요. 오늘 운 좋아요. 저 오늘 변신 좋습니다. 오늘. 야, 좋다. 시작 좋네요. 시작 좋아요. 야, 나이스. 딱 만다이아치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좋아요. 오늘 컬렉션 채우겠습니다. 오! 나이스! 하! 봤죠? 오늘 잘 된다고. 야! 골드! 와! 뭐야, 나 왜 이래, 오늘? 와! 와! 확정. 자! PVP 리더십 1. 끝! 이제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왜? 형들, 내가 오늘 알려줄게. 왜 이게 좋냐? 나 아까 아침에 내가 4만 다이아로 했다고 했잖아. 봐봐, 형님, 봐봐. 일단 뭘 뽑았냐고? 내가 알려드릴게요. 이걸 뽑았습니다. 이걸 뽑았어요, 내가. 치우천 오늘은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블레스 확대할게요. 자! 힘 1! 우와! 끝! 일단 뱀파 다시 뽑기 할까요? 뱀파 다시 뽑기. if가 나와야겠죠? if 갑니다. 자! if! 머미! If 있어, if 있어.
나이스! 바로 한 방에. 나이스! 한 방에 확장할게요. 그럼 뭐가 나올까? MR4 PVP 리더십 2. 우와, 원거리 추가 데미지 필요 없고요. 500장 이득이라고요? 이거 뭐 개돼지 계산법입니까? 야, 상품 데미지 2에요? 아, 상품 데미지 3이에요? 형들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다시 뽑기 하겠습니다. 형들 일단은 다시 뽑기로 뱀파 인형 가겠습니다. 머미 머미 한 번에 돈 날리지 말자. 머미 부탁할게. 머미. 머미 없어. 아씨. 아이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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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치. 아씨, 뭐가 잘못돼가고 있는데 이거. 문어 대가리 찢고 싶다 진짜 진심으로. 네? 문어 대가리 찢어버리고 싶다. 아, 한 번 더. 아니야, 아니야. 더 이상 이제 너무 돈 많이 써서 안 돼. 몸이 있어. 몸이 없. 몸이 있어. 몸이 있어. 아이리스 아니야, 아이리스 뽑아야 돼. 근거리 치명타하고 회피율 있어. 솔직히 형들 다시 뽑기해야지 이거. 이거 다이아 어차피 딴 데 쓸 거 그냥 돌리겠습니다. 필요 없. 돌려요. 도구형, 형 얼굴 바꿔. 몸 입고 아이리스 제발. 확률이 지금 33.3%. 제발. 아씨.
아, 문어, 10년. 아, 씨, 오늘 저녁엔 쭈꾸미 샤브샤브. 아이스 하면 확정해야 어쩔 수 없어. 또, 씨발, 머미는 아이스네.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뭐. 아! 한 번 더! 오케이. 아, 아유, 좆될 뻔.
띠띠빠 빠 님 별풍선 한 개 정말 감사합니다.
근거리 해피 1. 근거리 심항타 1. 히스트 펄퍼. 형, 그러면은 아이리스는, 이 리치는 확장할까 그냥? 돈 아까우니. 어? 안 돼, 몸이 안 나와. 확장할게. 그냥 씨발, 다골 안 뽑을게. 머미 가라. 잠깐만, 나 변신부터 해보자. 변신부터. 우리 형들 위해서 재미있게 변신 한번 해볼게요. 희귀로 해서, 고급으로 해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오늘 특선입니다. 쌍번개 갑니다. 딱, 딱. 오히려 좋아. 번개가 치는 건 어떻게 치냐? 탁탁탁, 탁탁탁 갑니다. 탁! 탁탁. 아, 개같다 진짜. 조졌다. 지금 타이밍 아니었다. NC 혁진이 형 보고 있다. 쳤어. 이렇게 해야 되네. 쳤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그래, 쳐.
아니구나. 아, 좆됐다. 하나 쳤다, 씨발. 케레니스! 제발 케레니스! 케레니스, 제발! 제발 케레니스! 오케이. 케레니스. 아, 케레니스, 오케이. 케레니스 찍고. MP 회복이. MP 50.
뱅엄님 별풍선 10개 정말 감사합니다.
데미지 유지 1. 내 케레니스 갖고 싶었거든. 와. 원래 해자다. 그러면 리덕 지금 군타 변신 군타 변신 없이 몇 나오냐? 군타 변신 없이 26. 그러면 군타 변신 하면 28, 카오스셋 차면 30. 불기 차면 37? 리덕.